안녕하십니까, 민준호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제 충북 청원에 와 있습니다. 아, 걸어서 판례속으로 이제 사탄을 이제 촬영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예, 저 충북 청원에 이제 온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혹시 주변에 이제 차 소리 들리십니까? 예, 이 차 소리 바로 여기가 경부고속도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차 다니는 것은 안 보이는데 이제 저 펜스로 가려서 안 보이죠. 예, 그런데 어, 여기 경부고속도로가 있고 여기 풀이 자란 곳 있죠. 여기가 바로 이제 접도구역이라는 곳입니다. 접도구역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도로에 접해 있는 구역인데, 이 접도구역 같은 경우는 개인의 사유지라 할지라도 예, 허가를 받지 않고서는 함부로 개발 행위를 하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도로 주변에다가 건물을 짓게 되게 되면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도로의 확장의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로를 확장을 해야 될 때 건물이 있다 하게 되면 이제 보상 비용도 많이 생기고 하니까 아예, 아예 이제 허가를 받지 않고서는 이제 아무런 이제 개발 행위도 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쭉 이제 계속해서 풀만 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것이 바로 이제 접도구역이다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릴 이제 판례는 이천오 다 육오오공공 제 판례입니다. 예, 판례 번호가 가나다 이런 식으로 가보게 되면 이제 민사 판결이죠. 민사 판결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사용된 개념들, 예, 활용된 이제 이론들, 이런 것들이 행정법에서 이제 사용되는 이론들, 정확하게 말하면 행정법 시험에서 워낙 많이 사용되는 이제 개념들이 많이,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행정법 공부하다 보면 이제 접도구역 판례라 해가지고 되게 많이 자주 이제 접해보는 내용입니다. 예, 사건의 개요를 이제 말씀드리자면요. 예, 송유관 업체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석유라는 것을 예, 이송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석유를 이송하는 송유관이 있는데, 그 송유관 업체에서 이 송유관을 이 여기 접도구역에다가 이렇게 매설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당연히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예, 허가청이 어디냐면 이제 도로공사예요. 이제 도로공사로 한테 허가를 신청을 했더니 도로공사가 좋다 하지만 이제 조건이 있다. 나중에 혹시나 도로를 확장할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그러면 송유관을 이설을 옆으로 이제 옮겨야 되지 않겠냐. 그 옮기는 이제 비용을 너희들이 부담하도록 해라라고 이제 얘기한 거예요. 그럼 뭐 송유관 업체 입장에서는 thank you니까 그렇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허가를 내주면서 조건을 거는 걸 뭐라 부르죠? 부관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부관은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중에 일정한 조건이 되게 되면 돈을 내라라고 이제 부관을 붙인 거기 때문에 부관 중에서 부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로부터 이제 한 삼 년쯤이 지나고 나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도로법 시행규칙이 개정이 됩니다. 예, 도로법 시행규칙이 개정되면서 이제 더 이상 예, 도로공사로부터 허가를 받지 않고 이제 송유관 같은 걸 이제 매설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럼 그때만 해도 뭐 구체적으로 사건이 발생한 건 아니니까 이제 서로 이제 문제가 없었을 건데, 분쟁이 없었을 건데, 어, 구십칠 년 되면서 정말로 이제, 예, 이게 증서, 이게 도로를 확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보면 여기 접도구역 치고는 폭이 좀 좁죠. 제 생각에는 이제 이 도로를 확장을 하면서 접도구역 폭이 좀 좁아진 거 아닌가라는 제 생각이 듭니다. 그 구간이 어디냐면 증약 그 청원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청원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판례가 나와 있는 사건의 이제 현장인 거죠. 그래서 어, 이게 확장을 하는 과정에서 도로공사가 이제 비용 안에 지하에 송유관이 매설이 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는 예, 그걸 이설을 하는 과정에 비용이 들 거 아닙니까? 그 비용을 약정한 대로 이 업체에다가, 송유관 업체에다가 부담해 달라고 요구를 했더니 업체가 이제 <laughs> 안 해주려고 합니다. 이런저런 이제 이유를 대는데 이 과정에서 쟁점이 됐던 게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시험에 나온 내용입니다. 첫 번째, 법원에서 뭐라고 하냐면 과연 이제 이런 경우에 부관을 붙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는 이제 수익적 행정처분이기 때문에 법령에 근거 없이 얼마든지 부관을 붙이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판시를 합니다. 또한 부관이라는 것은 일방적으로 부과하는 건데 이 둘 사이에 계약을 맺은 건데 이게 부관이라 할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법원, 대법원에서 뭐라냐면 이 부관이라는 것은 일방적으로 부과할 수도 있는 거지만은 당사자 사이에 협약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부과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쟁점은 뭐냐면 이게 구십칠 년도는 이미 시행규칙이 개정이 돼가지고 예, 여기 접도구역에다가 송유관을 매설하려면 이제 자유롭게 허가를 받지 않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십사 년도에 시행규칙이 개정되면서 구십일 년도에 체결했었던 그 약정은 이제 더 이상 효력이 없는 이제 실효된 거 아닌가라고 했었더니 대법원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부관이 위법한지 여부는 처분 당시의 법령을 근거로 한다. 구십일 년 어, 부관을 붙일 당시에는 분명히 이것이 이제 어, 적법한 거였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이제 위법하다고 얘기하지 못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쟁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니 무슨 이런 거 가지고 송유관 이제 이설 비용까지 다 부담시키는 것은 너무 과한 거 아니냐, 뭐 부당하게 어, 허가와 관련해서 부당하게 결부시키는 거 아니냐, 즉 부당결부 금지의 원칙에 위반되기 때문에 애초에 부관을 붙인 것이 위법하고 따라서 이건 취소의 대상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었더니 그랬더니 이제 법원이 이제 뭐라냐면 이거는 이제 대법원 판례 판결문보다 고등법원 판결문에 좀 자세히 나와 있는데 아, 여기서 그 이게 송유관이 거의 뭐 경부고속도로 전 구간에 걸쳐서 설치가 됐나 봐요. 그래서 이 송유관 업체가 이 부설을 함으로써, 송유관을 매설을 함으로써 엄청나게 이익을 받나 봐요. 그래서 법원이 아니 이 정도까지 혜택을 받으면 이 정도 수준의 이제 의무를 부담하는 것은 정당한 수준의 결부지 부당한 수준의 결부라고 보기는 힘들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판례가 비록 민사 판례긴 하지만은 우리 행정법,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행정법 시험에 나오는 개념들이 너무 많이 나오죠. 어떠한 경우에 부관을 붙일 수 있느냐. 아, 그러니까 수익적 행정처분은 그냥 자유롭게 부관을 붙일 수 있다. 그리고 어떠한 형태로 부관을 붙일 수 있느냐. 어, 일방적으로 부과할 수 있지만은 협약을 통해서도 부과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러면 부관의 위법 여부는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어, 처분 당시에 법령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송유관 매설 같은 것을 허가를 하면서 이에 대해서 이설 비용을 부담시키는 정도는 이제 부당결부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 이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 이제 행정법 기출문제의 선지로 나올 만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정법을 공부를 하다 보면 한 번쯤은 이제 접해볼 만한 그런 이제 판례에 해당된다. 시험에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판례죠. 자, 자, 그래서 어찌됐든 저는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집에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오전 열한 시에 출발하니까 길 많이 막히더만. 아, 열한 시 좀 전에 출발했죠. 근데 지금 오후 세 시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이 촬영하는 것도 그 첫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 두 번째 촬영이 좀 실패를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세 번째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꽤 이제 많이 돼버렸죠. 한 세 시 사십 분쯤 됐는데 오늘 이걸 하느라고 거의 뭐 하루를 다 보내버리고 있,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허무하지 않은 게 뭐냐면, 어, 여기 이제 아파트 한번 보세요. 예, 저기 한울 일 차, 이 차 아파트, 이 차 아파트구나. 여기를 제가 <laughs> 살면서 언제 한번 와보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게 판례를 보면서 막연하게 글, 글로만 봤던 것들을 현장에서 어떻게 보겠습니까? 어, 여기는 제가 진짜로 그냥 이, 그 접도구역이야 어디 가나 다 있는 거지만은 좀 현장감을 높이기 위해서 실제로 이제 판례 대상이 됐던 곳에 여기 왔거든요. 예. 그래서 예, 우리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우리가 살면서 <laughs> 언제 이 동네를 한번 와보겠습니까? 예, 그래서 예, 앞으로도 제가 계속 판례 공부하면서 이 시리즈를 계속 연결을 해봐야 되겠다. 오는 길에 어, 여기 또 청주 지역이다 보니까 청주에 그 아세요? 그 가로수 도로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오랜만에 지나가니까 되게 즐겁더라고요. 자, 이렇게 우리는 아, 예, 이런 이제 판례를 공부하면서 함께 이제 여행을 할 수 있어서 즐거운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어, 저는 이제, 이제 서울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하루가 다 날아갔는데 어, 막힐까 봐 좀 걱정이 되네요. 자, 어찌됐든 아, 접도구역을 보여드려야죠. 어찌됐든 저는 이제 충북 청원에서 어, 걸어서 판례 속으로 어, 촬영자이자 출연자이자 기획자, 아, 그리고 편집자인 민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